샬롬, <clears throat> 충주 봉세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교회에 임재하셔서 한없는 축복으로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숨어 있는 방에 나타나셨습니다. 그 방이 지금도 존재하고 있는데 성지순례하는 사람들은 그 방에 보통 가지 않지요. 내가 거기 갔다 왔다는 사람 얘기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뭐 가봐야 별것 없고 지하실에 방 하나고 그리고 찾기가 힘들고 그러니까 그것은 가지 않는데, 저는 이스라엘에서 지낼 때 이종진 목사님하고 둘이 그 방에 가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깊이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감격스럽습니다. 거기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네 마디의 음성이 귀에 쟁쟁하게 들려오더라고요. 부활 후에 예수님께서는 네 마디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째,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0절에서부터 보게 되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말씀을 두 번을 반복해서 말씀하셔요. 그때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손, 못자국, 옆구리, 창자국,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예수님의 증거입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평강이에요. 평화, 샬롬입니다. 우선 사람들은 뭐니 뭐니 해도 마음이 편안해야 돼요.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지금 마음이 편안합니까? 무엇인가 불안합니까? 누군가가 뭔가 쫓아오는 것 같은 안정감이 없는 감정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선 우리 인간에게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것은 평강입니다. 마음이 평화로워야 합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제일 먼저 주신 말씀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과의 평화, 나와 나 사이의 평화, 나와 이웃 사이의 평화, 가족 간의 평화, 더 나아가 우리 민족의 평화, 교회가 평화롭고, 우선 예수님께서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을 찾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평강이 임할까요? 다 주님께 맡기면 됩니다. 어떤 짐을 내가 짊어지면 짐이지만 내려놓으면 내 거 아닙니다. 다 내려놔요. 다 맡겨요. 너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가 이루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저 그러려니 하고 주님께 맡기는 삶은 우리에게 평강을 가져가다가 줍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너에게 평강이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예수님은 숨을 내쉬며, 들이쉬며가 아닙니다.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그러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은 그 앞에 말씀 보면 예수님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고 기뻐하였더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확실하게 믿고 있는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그러니까 믿음의 단계 후에 성령 받는 단계가 한 단계 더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세례받고 신앙생활 하지만 아직 성령의 단계에 올라가지 못한 분들도 있습니다. 한 단계 올려 성령을 받으라. 그래서 예수 믿는 것과 성령 체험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사도행전 8장에 13절부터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해요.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저희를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예수님을 영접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성령 받기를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해요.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었더라. 이에 두 사도가 저희에게 안수함에 성령을 받는지라. 사도행전 8장 13절에서 17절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세례 받았어요. 근데 성령 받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베드로하고 요한이 가서 그들에게 성령 받기를 기도했더니 그들이 모두가 성령을 받았습니다. 확실하죠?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세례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단계입니까? 아니면 성령 체험한 단계입니까? 부활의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들 성령 받으라. 성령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비주의에 빠지면 안 되지만 신비 체험은 많이 할수록 영적으로 깊어지게 됩니다. 무한의 하나님과 유한의 인간이 만나는 지점에는 어차피 신비가 있거든요. 신비 체험 많이 해야 합니다. 성령 체험해야 합니다. 저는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이 모두 세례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다음에 한 차원 높게 성령을 받으라.
대개 모태적 믿음이 성령 체험이 늦어요. 저도 저희 아버지가 목사였기에 그냥 교회 다녔을 뿐이지 성령 체험을 목회하면서 확실하게 하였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제는. 성령을 받으라. 부활의 주님께서 두 번째 하신 말씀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세 번째 하신 말씀은 가라, 가라. 사명을 주시는 겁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것처럼 나 부활했어. 나를 본 사람들은 이제 너희들 가서 부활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고 이 땅이 다가 아니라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려 복음 전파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희들을 보내노니 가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야 합니다. 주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가는데 어디로 가느냐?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마태복음 10장 16절에 이리떼 속이지만 가라고 했습니다. 힘들지만 어렵지만 가라. 제자들은 모두가 이리떼 속으로 가서 그 당시에 태양신 종교를 숭상하는 이들에게 예수님의 12명의 제자들은, 가룟 유다는 12명에 포함되지 않았죠. 그 이후에 100%가 다 순교합니다. 이리떼들에게 물어뜯겨 죽고 맙니다. 생명을 걸고 복음을 증거해라. 우리 지금은 이제 마지막 때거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무화과나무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이 나면 여름이 온 줄 아나니 인자가 문 앞에 가까이 온 줄 알아라. 이것은 이스라엘의 독립을 의미하는 것으로 모두 해석하고 있어요. 무화과나무 가지가 연해지고 잎이 나는 게 이스라엘의 독립이에요. AD 70년 7월 9일 나라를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1948년 5월 14일 나라를 찾아요. 독립해요. 1900년 만에. 그게 무화과나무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이 난 거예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문 앞에 가까이 온 줄 알아야 돼요. 이스라엘이 독립하게 되면 말세가 시작되는 것으로 본격적인 말세의 시작이에요.
진짜 말세의 시작은 태초에 창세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옥동자를 낳는 여인들은 임신부터 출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제대하는 군인은 입대하는 순간부터 제대가 시작되는 거예요. 졸업하는 학생은 입학부터 졸업이 시작되는 거예요. 창세기 1장 1절부터 말세는 시작이 돼요. 그렇지만 말세 지말이라고 그러죠. 이제 본격적인 말세는 1948년 인자가 가까이 온 줄 알아라. 우리 마지막 때에 살고 있기에 마지막 때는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해야 합니다. 앞으로 전도 못하는 시대가 바짝바짝 다가옵니다. 차별금지법, 예수 그리스도로만 구원받는다고 하면 처벌받고 감옥 가고 벌금 내는 시대가 골리앗의 성큼성큼 오는 발자국처럼 우리 귀에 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예수만이 구원입니다. 예수 외에 구원이 없습니다. 생명 걸고 외치는 두 증인이 양성되어야 합니다. 저는 미래를 보는 힘, 미래를 보는 눈 가지고 두 증인 훈련소 만들고 싶어요. 제 마지막 사업이에요. 우리 수도원에 두 증인 훈련소 만들고 싶어요. 뜻 있는 분들 모였으면 좋겠고, 뭔지 모르는 분들 제게 문의했으면 좋겠고, 돈 가지고 있는 분들, 어디다 쓸지 모르는 분들 어디다 쓰면 좋을지 제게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돈이 주님을 위해서 쓰여졌으면 좋겠어요. 두 증인 훈련소 저 어떻게 만들지 압니다. 두 증인 훈련소의 내용이 무엇인지, 어떻게 훈련시키는 건지 저는 커리큘럼을 갖고 있고 소프트웨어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제 하드웨어만 만들면 됩니다. 우리 수도원의 넓은 땅 한쪽에 두 증인 훈련소 만들어서 앞으로를 대비하고 싶습니다. 이리때 속으로 가라. 이리때 속으로 갈 사람을 양성하고 싶어요. 기도해 주세요. 부활의 주님께서는 가라. 이리때 속으로 가라. 편안한 삶 살지 말아라. 순교의 각오를 가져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부활 후 주님께서 네 마디 하셨는데 마지막 말씀은 죄사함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어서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끝납니다. 죄사함 주어라. 죄사함. 죄사함이 최고로 중요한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교리문답합니다. 사람 중에 제일 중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대제사장입니다. 장소 중에 제일 중요한 장소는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입니다. 날 중에 제일 중요한 날은 언제입니까? 온 백성의 죄를 사하는 대속죄일 7월 10일입니다. 일 중에 제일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죄사함 받는 일입니다. 우리 돈 벌지 못해도, 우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 못해도 우리 죄사함만 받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천국에 들어갑니다. 죄를 가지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죄사함이 핵심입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의 모든 사람들은 그냥 내버려두면 다 사탄의 자녀입니다. 아무리 목사들도 아무리 장로딸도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 이후에 모든 사람들은 태어나자마자 다 사탄의 자녀들이에요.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가기에 사도 바울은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는 것이라고 로마서 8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옮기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하나님의 식구가 되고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의 일꾼이 됩니다. 죄사함에 대해서 너희들 죄사함 주어라. 다 죄사함 받게 해라. 제자들에게 이렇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니까 얼마나 간곡하고 얼마나 귀중하고 얼마나 우리들이 잊어서는 안 될 귀중한 말씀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네 마디를 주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령을 받으라. 이리때 속으로 가라. 죄사함을 중요시게 여겨라. 죄사함 받으라. 이렇게 네 마디를 주셨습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생명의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